주변에 아픈 사람들에게 어떻게 위로의 말을 꺼낼지 모를 때 읽어보셔도 좋은 책입니다. 안녕하세요. 책 읽는 우리 동네 한의사 권혜진입니다. 제가 책을 좋아한다고 환자들에게 읽기를 강요하지는 않습니다. 환자들과 상담하면서 제목만 언급해드려도 공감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제목만으로도 환자에게 도움을 주는 책을 오늘 말씀드릴까 합니다. 우리에게 질병은 어떻게 올까요? 갑자기 허리가 아파졌어요 하면서 환자들은 옵니다. 앉아있는 자세가 좋지 않으면 또는 무거운 물건을 들었다면 허리가 아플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지만 꼭 아파지는 것은 아니죠. 아파진 것의 이유가 발견되는 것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평소에 잘 먹던 음식인데도 왜 이번엔 소화가 안 되죠? 이렇게 말을 하며 속이 아파서 오시는 분도 있거든요. 암이나 특정 희귀질환이 발병해서 왜 제게 이런 병이 왔죠? 라고 한탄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자신은 잘못한 것이 없는 것 같은데 병이 와서 당황하는 환자에게 보여주는 책이 있습니다. 우연의 질병, 필연의 죽음입니다. 제목처럼 질병은 우연히 오는 것입니다. 이 책은 우연을 연구하다 죽음을 앞두게 된 철학자 미야노 마키코와 질병과 죽음, 선택의 문제를 고민해온 의료 인류학자 이소노 마호가 나눈 편지입니다. 서로 주고받았던 편지가 이렇게 책이 되었습니다. 마키코는 철학자여서일까요? 죽음으로 향하는 중에도 단정하고 의연하고 굉장히 꼿꼿합니다. 마호는 죽어가는 사람을 마냥 동정하거나 함부로 위로하지 않습니다. 다정하고 사려 깊지만 날카롭게 질문을 던집니다. 삶과 죽음의 경계에서 이들이 나눈 대화는 질병, 죽음, 우연, 운명, 불운, 불행에 대해서였습니다. 그중 불운과 불행에 대한 이야기는 제가 환자들에게 많이 인용하는 부분입니다. 병이 온 것은 우연이고 불운에 속합니다. 하지만 그 불운을 불행으로 받아들이는 것은 개인의 문제죠. 이 책 속에서 마키코는 자신의 병을 불운이지만 불행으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책의 후반부에는 철학적이지만 아픈 사람을 이해할 수 있는 글들이 많습니다. 주변에 아픈 사람이 생기면 어떻게 위로의 말을 건네야 할까요? 저는 한의사이고 주변에서 환자를 굉장히 많이 보지만 지인이 아플 때는 위로의 말을 어떻게 꺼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이 책 속에 그런 비슷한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 이 책 속에서는 한 신문 기사를 인용하는데요. 신문 기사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환자가 스스로 처리할 수 없는 장래의 불안을 이해해주는 것이 중요하다. 주위 사람들은 귀를 기울이며 환자의 감정을 받아주려는 마음가짐을 지녀야 한다. 쓸데없이 추측하지 말고 평소대로 대하면서 부정확한 이야기나 자신의 가치관을 강요하지 않는 것도 중요하다. 안이한 격려는 외려 환자에게 스트레스가 될 수 있다. 긍정적으로 생각해. 마음을 약하게 먹지 마. 더 힘내. 같은 말은 피하는 것이 좋다. 환자가 힘들 때나 도움을 청할 때는 잘 받아주며 그렇지, 그런 기분이 들 수 있어 하고 이해해 주어야 한다. 이런 기사 내용을 인용하면서 주변 아픈 사람들에게 상처가 되지 않으면서도 어떻게 위로의 말을 꺼내야 할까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저는 이 부분을 주변 분들이 아플 때 꼭 읽어보셨으면 합니다. 내용을 자세히 설명드리지 않는 것은 꼭 이 책만큼은 직접 읽어보셨으면 해서입니다.